날씬하고 아름다운 몸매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복근. 지방기와 셀룰라이트는 쏙 빠지고 섀도우를 그린 듯 은근한 복근은 만인들의 워너비. 슬쩍 내보이고 싶은 복근 부심을 위해 방구석으로 찾아온 세 명의 여자 아이돌. 당신의 몸에 복근이 배달된다. 마법의 방구석 열려라 참깨.
안녕하세요. 저는 목소리가 되게 헬륨가스 마신 것 같다고도 많이들 말씀해 주시는데요.
네.
오늘도 헬륨가스를 마시고 온 가수 혜인입니다.
네, 야.
이대로 모두 말해버릴까?
저는 사실 혜인이 씨 오래전부터 봐왔거든요.
아, 정말요?
네.
정말? 네. 방귀대장 뿡뿡이에서.
아, 제가 고등학생 때 뿡뿡이에서 노래 불러주는 호호 언니 역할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 노래 다들 아실 거예요.
아.
뿡뿡이가 좋아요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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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 해주실 줄 알았는데.
그냥 그냥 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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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
아, 그 정도로 신기해? 막, 막 이렇게 할 정도로? 야.
너무 신기하다.
자, 그럼 이쯤 하고 삼 인 삼 색의 복근 운동법 우리 같이 배워볼까요?
네. 네.
네.
먼저 혜인이 씨의 생계형 복근 만드는 법부터 알아볼게요.
네.
네, 이제 제가 생계형 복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
네.
네.
어렸을 때 스케이트 탔을 때 경험을 되살려서 어, 이름을 조금 붙여보기는 했는데 숭구리당당 숭당당이라는
네.
아.
운동이라고 붙여봤어요.
숭구리당당 숭당당.
기본 자세는 이렇게 무릎을 구부려주시고 상체를 숙이는 자세가 기본 자세예요. 오른발, 왼발, 중심을 오른발을 내밀 때 왼발로 중심이 가게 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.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이 높이의 높낮이가 큰 변화가 없어야 된다는 게 가장 포인트예요.
어.
이 기본 자세를 이렇게 구부리고 있을 때 허벅지에 오는 이
음.
네.
텐션감과 그리고 이 배에 힘을 주고 구부리고 있으니까
맞아요.
음.
근육이 계속 유지가 되더라고요.
네네.
어, 이거 생각보다 쉽다, 이거는.
네, 생각보다 쉽죠?
네.
근데 이제 팔도 같이 오른발을 내밀 때 오른손을 코에다가 이렇게 대주세요.
어.
오른발 할 때 오른손?
네, 그리고 왼발 할 때는 왼손. 반대로 하시면은 약간 이렇게 걸어.
아, 왜, 왜 숭구리당당인지 알겠어.
한번 해볼게요. 숭구리당당 숭당당 구리구리당당 숭당당
당당. 오!
오.
숭구리당당 숭당당 구리구리당당 숭당당 계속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
<laughs> 너무 힘들어. 오, 이렇게 빨리?
근데 가장 중요한 건 높이가 일정해야 됩니다.
오.
오, 야, 움직이잖아.
일정해야 되네요. 어, 여기를 안 움직여야 돼요.
예. 야, 빛나 씨 한번 해봐, 빛나 씨.
네.
어, 잘해, 잘해.
<laughs> 너무 힘들어.
뭔가 좀 웃긴데 잘해.
이거는 딱 우리 허, 허경환 씨 하기 딱 좋아요. 왜냐면 이게 빨리 갔다 빨리 오기가 되게 유리해요, 지금 이게.
맞아요. <laughs>
그죠? 자, 해보세요.
무슨 뜻이죠?
<laughs> 잘한다고요.
전혀 모르겠네.
해보세요.
아, 저는 진짜 점점 빨리 해야지.
네. 네. <laughs> 오, 이거 봐. 이거 봐. 너무 유리해. <laughs>
야, 아, 좋습니다. 야, 이게 생각보다 재밌으면서 운동이 되네요.